네, 안녕하세요. 투입니다. 지금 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충정아파트에 나왔습니다. 와, 이 충정아파트가 이천이십육 년이면 역사 속으로 어, 사라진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비주얼이 쩌는데? 네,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시나 봐요. 네, 곳곳에 다 지금 수명이 다 된 것 같습니다. 곳곳에 많이 부러져 있고, 이 충정아파트가 천구백삼십 년도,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아파트이고요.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아파트입니다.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, 아, 기회가 돼가지고 왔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엄청 비주얼이 와, 대단하다. 와, 이런 아파트가 있구나, 아직도. 와, 문. 와. 아직도 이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. 네, 소리가 들리고, 와, 진짜 와보고 싶었던 곳을 오늘